2010년도에는 안수 집사로서 주님을 섬기며 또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것을 다짐합니다.
2010년도는 하나님이 저희 가정에 주신 말씀이 우리의 방패 되신다 하셨으니까 2010년도는 우리 대박 날 겁니다. 그게 부흥하게 제가 정말 믿음으로 잘 이끌어가고 교회도 저기 가정을 이끌어가는 모범이 되는 그런 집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화이팅!
작년에는 시험 성경으로 성경 일독했는데 올해는 또 다른 성경으로 성경 독하는 것을 꼭 하겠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 충성하겠습니다. 건강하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믿음 안에서 성장하는 프라하 성도들 되길 바랍니다.
작년 한 해는 돌이켜보면 죄짓고 회개하고 죄짓고 회개하고 회개의 한 해를 보냈던 것 같은데 금년엔 좀 충성하고 순종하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. 작년엔 하나님이 많이 인내하셨고 금년에는 자아가 많이 인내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
한인교회 화이팅!
제 맡은 직무를 열심히 다하겠습니다. 화이팅!
하나님 말씀을 좀 더 잘 따르는 그런 집사가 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2010년도에 교회도 많이 건축하고 또 나도 나의 교회에 해서 교회를 더욱더 어떤 교회가 될 수 있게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교회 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 자, 우리 프라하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다음에 올해는 계획하신 모든 것들이 잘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2월 초에 이제 한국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볼 수는 없지만 프라하 한인교회의 성도로서 한국에 가서 항상 여기를 생각하면서 기도드리고 열심히 살겠습니다. 목사님 이하 저희 늘 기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한국에 가서도 한국에서 여기 온 게 아니고 프라하 한인교회 다니면서 한국으로 간 사람으로서 열심히 더욱더 신앙 열심히 하고 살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새해
그동안 여기 프라하 한인교회 와서 보내주신 많은 사랑과 또 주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희 가족이 진짜 유럽의 그 프라하 생활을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아이들도 여기서 다 자랐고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믿음도 이곳에서 성장한 것 같습니다. 2010년도 비록 저희가 이제 2월 초에 한국에 들어가지만 한국에 지금 이 초심을 잃지 않고 믿음 생활도 열심히 하고 저희 가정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교회를 위해서 <laughs> 부흥하고 성장하고 발전하도록 늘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2010년 한 해 동안에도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싶습니다.
주님의 이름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2010년도에도 주일학교에 몸 바쳐서 헌신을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2010년도에 목자로서 열심히 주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<laughs>
대망의 2010년도가 밝았습니다. 2010년도에 하나님 앞에 더욱더 성숙된 모습으로 목회하는 목회자, 하나님 마음에 합한 목회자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헌신하고 충성하고 또 우리 성도들을 열심으로 섬기겠습니다. 화이팅!